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오늘도 살 빼려고 굶으셨나요? 정말 대박! 전 이거 먹고 한 달 만에 바지 사이즈가 이 인치나 줄었어요. 맘껏 먹고도 제 몸무게의 앞자리를 바꿔준 내돈내산 바로 그 제품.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풀무원 한끼 연두부. 리뷰가 구만 개가 넘도록 저 왜 이제야 한 거죠? 두부를 안 좋아하는 저도 반해버린 이 녀석은 부드럽고 고소한 연두부에 오리엔탈 유자 소스가 들어있어 정말 일품이에요. 새콤달콤한 유자향과 은은한 간장맛이 어우러져 입맛을 돋우는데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칼로리는 낮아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답니다. 한 팩당 단 칠십 칼로리로 소스 십오 칼로리를 더해도 부담 없이 즐길 수가 있어요. 한 끼 식사나 든든한 간식으로도 딱 좋아요. 아침 식사 대용이나 운동 후 단백질 보충용으로도 완벽합니다. 게다가 유기농 대두 백 퍼센트로 만들어 더욱 믿을 수 있고 안심돼요. 센스 있게 두부 바닥면에 하트가 새겨져 있어 소스로 예쁜 하트 모양을 채워 먹는 재미가 있어 아이들도 너무 좋아해요. 많은 분들이 지속적으로 구매하는 이유 괜히 있는 게 아니었네요. 당근 양배추 라페. 여러분, 개그우먼 신봉선님 요즘 모습 보셨나요? 완전 미모 갱신 중이죠. 그 비결이 바로 이 당근 라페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제 함께 맛있는 당근 라페 만드는 법 한번 알아볼까요? 저는 집에 두 종류의 채칼이 있어서 각각 썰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채칼로 유명한 트라이앵글 줄리엔 커터 채칼입니다. 묵직하면서 부드럽고 그리고 얇게 채가 쳐지는 모습인데요. 두 번째는 가성비 제품인 깔끔대장 채칼입니다. 가볍고 양쪽으로 칼날이 장착되어 있어 채칼 면으로 썰었는데요. 줄리엔 커터보다는 굵기가 조금 있게 잘리네요. 이렇게 당근은 채를 쳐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채친 당근은 소금 한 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서 이십 분간 절여주세요. 절여지는 동안 소스를 만들 건데요. 홀그레인 머스터드 한 스푼, 레몬즙 일 점 오 스푼, 올리브유 두 스푼, 알룰로스 두 스푼, 후추 약간 섞어주세요. 절여진 당근은 물기를 꼭 짜서 준비한 소스를 넣고 버무려줍니다. 냉장고에 한 시간 정도 넣어두세요. 당근 라페와 함께 양배추 라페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당근 라페와 제조 방법은 동일한데요. 양배추를 채친 후에 식초를 약간 넣고 세척을 한 후에 물기를 빼고 동일한 소스로 버무려서 용기에 담아주세요.
당근과 양배추를 섞어서 한 번에 만드셔도 돼요. 이때 당근과 양배추의 비율은 사 대 일 비율로 해주시는 게 식감이 아삭하고 더 맛있습니다. 바로 드시거나 냉장고에 하루 정도 숙성해서 드시면 더욱 시원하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아주 별미입니다. 아, 그리고 통밀 또띠아에 이 당근 라페를 싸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배도 부르고 든든해서 다이어트 하는데 완전 굿이에요. 저는 풀무원 통밀 또띠아를 싸먹었는데요. 통밀 함량이 오십구 점 오 퍼센트나 되어 일반 또띠아보다 훨씬 건강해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특히 좋죠. 통밀 또띠아로 죄책감 없이 맛있게 즐기세요. 다음은 건강한 맛 그리고 편리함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풀무원 두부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두부면은 얇은 면과 넓은 면이 있는데 저는 넓은 면을 사용하였습니다. 삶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시간을 아껴주고 심지어 떡볶이까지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하세요. 오늘은 이 두부면을 이용해 백종원님의 들기름 막국수 레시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간단해요. 두부면, 들기름, 국간장, 설탕, 대파나 쪽파, 들깨가루와 김 두 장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두부면을 흐르는 물에 살짝 헹궈주세요. 삶을 필요가 없어 정말 편리하죠? 물이 빠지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들기름 세 큰술, 국간장 한 큰술, 설탕 사분의 일 큰술, 이렇게만 넣어도 기본 소스 완성입니다. 김은 조미김보다 일반 김을 구워주시거나 구운 김을 잘라 준비해주세요. 마지막 킥은 들깨가루. 꼭 깐 들깨가루를 사용해보세요. 저는 시골 이모님께서 보내주신 들깨가루가 있어 반 스푼 정도 넣어줬습니다. 물기 빠진 두부면에 방금 만든 소스를 부어주시고 대파를 쫑쫑 썰어 넉넉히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들기름 막국수 맛집이 바로 여기. 너무 맛있어서 부모님께도 해드렸더니 비주얼에 갸우뚱 하셨지만 드시면서 이거 말 안 하면 두부면인지 모르겠다 하시더라고요. 딴 건 몰라도 이건 무조건, 정말 무조건 강추입니다. 이제 비싸게 들기름 막국수 사드시지 않을 거예요. 다이어터들의 필수템, 닭가슴살계의 절대 강자라고 불리는 수지스 그릴드 닭가슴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려 스물네 시간 동안 숙성 과정을 거쳐 비린내를 제거했다고 해요. 마치 와인 숙성하듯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셈이죠. 그래서 이게 정말 닭가슴살이야? 하는 반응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글루탐산 나트륨이나 발색제는 없고 대신 천일염과 후추, 허브로 시즈닝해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을 냈다고 하네요. 건강에 좋으면서 맛있기까지. 이거 완전 닭가슴살계의 유니콘 아닌가요? 백숙에 있는 닭가슴살처럼 보들보들해요.
자, 이제 이 맛있는 닭가슴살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특별히 닭가슴살 양배추쌈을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양배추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채반을 이용해 찜기에 쪄주시고요. 그 다음 수지스 닭가슴살을 포장지를 벗겨서 전자레인지에 일 분만 돌려 적당한 크기로 찢어줍니다. 여기에 아삭한 식감을 더해줄 양파나 파프리카, 당근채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재료들이 없을 경우에는 집에 있는 야채 어떤 거를 활용하셔도 좋아요. 이제 삶아진 양배추 위에 준비한 야채들과 닭가슴살을 넣고 채소를 돌돌 말아주세요. 정말 건강해 보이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맛의 활용점정! 소스를 준비했어요. 오늘은 특별히 저당 칠리 소스와 함께 저당 참깨 소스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칼로리 걱정 없이 맛있게 즐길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양배추쌈을 소스에 찍어 먹어볼까요? 와, 이거 정말 맛있어요. 닭가슴살의 부드러움, 채소의 아삭함, 양배추의 달큰함이 이 소스의 상큼함과 어우러져 월남쌈을 먹는 기분이에요. 이렇게 수지스 그릴드 닭가슴살은 그냥 먹어도 요리를 해먹어도 맛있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잠깐! 양배추 삶기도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닭가슴살 양배추쌈이 아예 제품으로 나와 있습니다. 바로 닭양쌈인데요. 동글동글 한입 크기이고 찜기에 십 분 또는 전자레인지에 여덟 알 기준 오 분 정도 조리를 해주세요. 그냥 먹으면 심심하니까 아까 보여드린 저당 칠리 소스나 참깨 소스 찍어 드시면 되고요. 한 봉지에 삼십 알 정도 넉넉히 들어있으니 냉동실에 넣어두고 출출할 때 바로바로 해먹기 좋습니다. 수지스 닭가슴살은 야채 맛이 큰 반면 이 닭양쌈은 고기 만두를 먹는 느낌이에요. 둘 다 맛있으니까 번갈아서 한 번씩 해 드셔보세요. 다이어트 식품도 이렇게 맛있다니 제가 다이어트 중인 거를 잊어버릴 정도입니다. 잠깐 쉬어갈 수 있게 우리 음료 한 잔 드시고 가실까요? 여러분, 다이어트 하실 때 단호박 즐겨 드시죠? 단호박은 저칼로리 고영양 식품인데요. 비타민 에이, 식이섬유, 칼륨 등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할 때뿐만 아니라 일반식 할 때도 영양을 생각해서 자주 섭취하면 좋은 음식입니다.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고소한 바밤 단호박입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단호박이고 귀찮은 재료 손질할 필요 없이 자연 해동이나 전자레인지에 간단히 데워서 달콤하고 고소한 단호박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단호박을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주로 샐러드나 단호박 라떼, 샌드위치 만들 때 토핑으로 넣어주면 영양가 풍부한 간식을 만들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단호박 라떼를 자주 해먹는데요. 한 봉지에 단호박 한 개가 네 등분으로 잘려 있어 단호박 두 조각에 우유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넣고 갈갈 해주면 두 잔이 뚝딱 나옵니다. 아침에 요거 한 잔이면 점심까지 든든하니 단호박 삶기 귀찮거나 구하기 어려울 때 비싸게 사지 마시고 바밤 단호박 한번 이용해 보세요. 신라면과 탕종 치아바타. 샌드위치나 파니니 만들어 먹을 때 너무 좋고 냉동이라 보관도 용이한데 일곱 개 가격이 구천삼백 원 정도이니 가성비도 너무 좋습니다. 개당 백오십오 칼로리에 탄수화물 삼십 그램, 단백질 오 그램, 당류 일 그램 미만으로 다이어트에 적합하고 이렇게 그냥 한 시간 상온 해동하거나 에어프라이기 백팔십 도에 오 분 정도 돌려 바질 페스토나 딸기잼과 함께 드시면 쫄깃쫄깃한 식감과 풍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루꼴라 바질 애플 치아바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샌드위치 중에 가장 무난하고 건강한 맛입니다. 다이어트 샌드위치이니 일반 햄 대신에 수지스 닭가슴살이나 닭가슴살 햄을 넣어보세요. 구운 치아바타에 바질 페스토를 전체적으로 바르고 닭가슴살과 루꼴라, 사과를 차례대로 얹고 마지막은 취향껏 토마토나 치즈 등을 얹은 뒤에 빵을 덮으면 아주 간단하게 완성됩니다. 담백하고 바삭한 치아바타는 루꼴라 바질 조합이 꽤 괜찮습니다. 구운 치아바타에 딸기잼을 발라 먹어도 맛있는데요. 이 마이노몰 저당 딸기잼은 삼백이십 그램 한 병을 다 먹어도 백십육 칼로리로서 일반 딸기잼의 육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딸기잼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설탕인데 이 마이노몰 딸기잼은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가 들어있어요. 다른 농축액이나 색소, 향료, 보존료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아서 안심되고 국내산 딸기 백 퍼센트로 만들어서 뒷맛 없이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맛이라 당 걱정 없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빵에도 발라 먹고 과일 샌드로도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저는 사과에 발라 먹어봤습니다. 고소하고 부드러운 질감에 설탕이나 오일, 보존료가 들어있지 않아 안심할 수 있는데요. 땅콩에는 나트륨 배출을 돕는 칼륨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동맥경화와 고지혈증, 심장병을 예방하는 동시에 포만감은 제대로 주면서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좋습니다. 맛있는데 살 빠진다니 자꾸 맛있는 거 추천해 주시는 먹잘알 최화정님 감사합니다.
맑은 물의 국산 흑임자 콩물. 이 제품은 원재료 모두 국산에 흑임자와 정제소금이 소량 함유되어 있고 대두와 흑임자를 함께 사용해서 고소하고 묵직하면서 부드러운 질감이 매력적입니다. 날이 더워지면 저희 가족이 빼놓지 않고 먹는 음식이 콩국수인데요. 잘 삶은 소면에 아삭한 오이나 방울토마토 등 간단한 고명을 곁들여 단백질이 풍부한 훌륭한 콩국수를 집에서도 근사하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일반 소면보다는 탱글탱글하고 촉촉한 식감이 매력적인 우무묵으로 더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맑은 물의 우무묵은 앞서 소개시켜드린 콩물과 마찬가지로 원재료 국산 백 퍼센트의 우묵가사리입니다. 열량이 적고 수분은 풍부하기 때문에 식단 관리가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한데요. 우무묵 이외에도 두부면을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릭데이 시그니처. 여러분, 그릭 요거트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매료된 그릭 요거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먹으면 입안 가득 크림 같은 질감이 이 그릭 요거트의 매력 중 하나인데요. 굉장히 꾸덕꾸덕하면서 약간 치즈 같기도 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백 그램에 백육십 칼로리고요. 당류는 일 점 팔육 그램, 단백질이 십일 점 사이 그램이나 돼서 다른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플레인 맛이어서 인위적인 단맛이 없고 고소한 맛이 강조되어 있어요. 그릭 요거트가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지만 매일 온 가족이 먹다 보면 가격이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 그리올릭 유청 분리기를 이용해서 만들어 먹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서울우유 더 진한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했어요. 이 대용량 요거트는 일 점 팔 리터에 칠천 원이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참 좋아요. 만드는 방법은 필터를 거치한 후에 적당량의 요거트를 부어주세요. 누름판을 올려놓고 뚜껑을 닫아서 냉장고에 넣고 최소 네 시간 이상 일 차 유청 분리를 해주세요. 일 차 유청 분리 후에 유청을 비워주시고 스프링을 고정시켜주세요. 뚜껑을 닫고 원하시는 제형에 맞게 스프링 유지 시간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시간 정도면 적당히 꾸덕한 그릭 요거트가 완성됩니다. 과일과 함께 드시거나 오트밀과 섞어 드시면 건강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샐러드나 드레싱으로도 활용되는 그릭 요거트로 오늘은 그리스 쌈장이라고 불리는 차지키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만드시면 너무 간단하고 맛있어서 반하실 거예요. 먼저 오이의 가운데 씨 부분을 제외하고 채를 쳐주세요. 채를 쳐주신 후에는 짧은 간격으로 한 번 더 잘라주세요. 소금을 반 큰술 넣고 십오 분 정도 절여주시고요. 딜은 흐르는 물에 씻어서 키친타올로 물기를 없애준 뒤에 줄기 부분을 제외하고 착착 다져주세요. 마늘도 다져주시고 레몬즙, 소금, 후추, 알룰로스, 올리브오일까지 넣은 후 그릭 요거트를 넣고 저어주시면 돼요.
그릭데이 시그니처는 많이 꾸덕한 편이라 처음에는 잘 안 저어지는데 계속 젓다 보면 오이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잘 섞입니다. 저는 호밀빵을 구워 차지키 소스를 듬뿍 올려 먹었는데요. 먹기 전에 블루베리나 크랜베리 등 어울리는 과일을 올려 드셔도 맛있어요. 왜 어디서나 잘 어울리는 만능 소스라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먹을수록 매력적인 맛이네요. 안 해보신 분들 간단하니까 꼭 해드셔보세요. 이 카사바칩은 한 봉지당 백칠십육 칼로리로 부담 없이 즐길 수가 있습니다. 카사바는 낮은 칼로리와 섬유질 함량을 가지고 있어 체중 관리에 좋은 식품입니다. 소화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고 글루텐이 없는 식품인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오늘 만든 차지키 소스나 저당 칠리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스트레스인 밍밍함이 싹 사라지는 먹기 좋은 건강 간식으로 손색이 없답니다. 마지막으로 한동안 에스엔에스 화제였던 라라스윗 생우유 모나카 아이스크림을 먹어볼게요. 요즘은 밥은 대충 먹어도 디저트는 필수로 먹기 때문에 다이어트 실패의 요인 중 하나인데요. 그래도 양심상 저당 아이스크림을 찾아 제가 좋아하는 우유 맛의 이 제품을 쿠팡에서 시켰는데요. 드라이 아이스에 꽁꽁 싸매어서 하나도 안 녹고 왔더라고요. 맥도날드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라라스윗 생우유 모나카 아이스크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 모나카 아이스크림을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하길래 저도 한번 구워봤습니다. 에어프라이기에 백팔십 도 일 분 삼십 초간 구웠더니 아, 이래서 구워 먹는구나 싶었습니다. 큰 차이가 없을 줄 알았는데 겉이 완전 바삭해지고 안은 녹지도 않고 부드러운 아이스크림과 딱 어울리는 식감이에요. 다시 먹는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구워 먹을 것 같아요. 오늘은 내돈내산으로 구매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 쿠팡 추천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직도 샐러드만 드시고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마음껏 드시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병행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 더 자세한 정보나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